라이트 쎈 1017번 해설하겠습니다. 2차 부등식의 해가 x가 3보다 같거나 작다 또는 4보다 같거나 클 때 새로운 2차 부등식 하나 더 주고 이 녀석의 새로운 해를 구해라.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. 방금 풀었던 1012번하고 다를 게 없어요. 똑같이 하면 됩니다. 먼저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0보다 같거나 크다라는 녀석의 해가 x는 3보다 같거나 작다 또는 x는 4보다 같거나 크다라는 얘기는, 자, 일단 첫 번째 체크상 부등호 방향과 해의 꼴이 정확하게 매치가 잘 돼 있죠. 0보다 좌변이 같거나 크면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같거나 커야 돼요. 그죠? 그래서 일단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A의 부호, 얘는 양수구나. 요거 먼저 체크. 그 다음에 두 번째, 지금 마이너스 3하고 4라는 애가 부등식의 해로 나왔다는 얘기는 2차 방정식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인수분해하면 a의 x-3, x-4로 인수분해 된다라는 거 이제 바로 알 수 있죠. 아까 했던 문제랑 똑같이 가는 거야. 그럼 얘를 전개할게요. 그러면 ax제곱 마이너스 7ax 더하기 12a라고 쓸 수 있어요. 그럼 이제 계수 비교를 했을 때 b는 마이너스 7a가 되고요. c는 플러스 12a가 돼서 여기서 두 번째 정보를 깔끔하게 얻어냈습니다. 따라왔죠, 여기까지? 자, 이번에는 세 번째 단계, 새로운 2차 부등식을 모두 계수, 미지계수 b와 c를 지금 찾아낸 2번 정보에 의해서 b와 c를 전부 a로 바꿀 수 있어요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a의 x-5의 제곱 마이너스 7a 곱하기 x-5 플러스 c 대신에 12a로 바꾸고 걔가 뭐보다 작다? 0보다 작다. 이렇게 부등식을 만들 수 있죠. 따라왔어요? 그러면 모든 항에 a가 들어있는데 1번에서 a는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양변을 과감하게 양수인 a로 나누어도 되죠? 자, 그럼 a 바로 소거가 될 거예요. 이렇게 a 소거, 소거, 소거. 나누어도 부등호 방향에 변함이 있어요? 없어요? 없죠. 왜? 양수로 나눴으니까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지금 봐봐요. 우리가 만약에 이 식을 잘 봐요. 그냥 선생님이 x제곱 마이너스 7x 더하기 12가 0보다 작다 라고 놓았을 때 x값의 범위 구하는 거나, 잘 보세요. t제곱 마이너스 7t 더하기 12가 0보다 작다라고 놓고 t값의 범위를 구하는 거나, 다시 별제곱 마이너스 7별 더하기 12가 0보다 작다라고 놓고 별의 범위를 구하는 거나 같아요, 달라요? 다 똑같죠? 문자만 바뀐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자, 그럼 잘 보세요. 선생님이 지금부터 x-5가 반복되니까 걔를 별로 보겠다는 얘기예요.
이해했니? 만약에 그냥 x에 대한 부등식이라면 얘는 인수분해하면 4하고 3 둘 다 마이너스니까 3하고 4 사이였겠죠. 두 번째 부등식은 t에 관한 부등식이니까 똑같이 3하고 4 사이죠. 세 번째 부등식은 별에 대한 부등식이니까 별이 3과 4 사이죠. 맞습니까? 근데 별은 원래 치환하기 전에 정체가 뭐였어요? 그러면 답을 쓸 때 별을 x-5로 바꿔놓고 걔가 뭐하고 뭐 사이? 3하고 4 사이. 드디어 세 변에 똑같이 5를 더해주니까 내가 찾는 x값의 범위는 뭐하고 뭐 사이? 8하고 9 사이. 이렇게 찾는 거죠. 이해됐어요? 자, 위에 쓴 두 줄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쓴 것이고 실제로는 이렇게 치환해서 별값의 범위를 구한 후 그 별을 원래대로 되돌려주는 환원의 과정을 거칩니다. 그렇게 해서 x값의 범위를 8과 9 사이로 이렇게 찾아낸 겁니다. 이해했어요? 네.